절대 장작강을 해.
쟤 지를 수도 있어. 조심.
나 사이트 트럭 뒤에 있을게.
지하 보는 사람 있어 우리? 야, 얘 달린다.
나.
얘 달린다.
버스 위에 하나.
달린다. 달린다.
한번 달린다고?
어.
확인.
얘 사이드 돌 수도 있음. 어, 아,
버스.
밴,
야, 차에 붙는다. 다시 붙는다. 많이 붙었어.
예.
많이 붙었어. 2명 이상.
밴 뒤에, 밴 뒤에.
어.
버스 하나.
어, 밴 뒤에 둘. 둘. 나머지 몰라.
하나 내려갔거든?
둘.
니키.
그대로.
아, 나 보였다.
아! 사이드에 쏜다. 여기 트럭, 트럭, 트럭. 트럭 머리 저쪽. 밴 뒤에 둘 그대로. 니키 무리한 거 나이스.
아,
같이 밀어줄 수 있나? 나이스. 밴 붙은 거 다 컷. 밴 붙은 거 다 컷.
나 라스트 밑에 있을걸?
아, 라스트 몰라.
사이먼 밑에서 사운드 들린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거는 중.
<laughs> 아, 뒤 사운드 확인.
사운드 들려. 뒤에 사운드 들려. 야, 여기다. 오, 여기 여기.
확인.
나이스.
나이스.
붙는다, 앞으로 붙는다.
정면 붙어. 오케이.
어, 좀 붙었어, 좀 붙었어. 앞으로 나왔어, 쟤. 앞으로 나왔어. 야, 붙었다, 여기, 여기.
어,
붙었어. 앞, 바로 앞에, 바로 앞에.
확인. 야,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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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카루스 조심.
씨.
니키 붙은 건 잡았고. 저 뒤에 하나 누워있는데 저거 뭐냐?
어, 내가 활로 눕혔어.
나이스.
경찰차 뒤에.
폭 날라온다.
우리 하면 뒤로 돌았다.
아으.
경찰차에 한 명 누워있어.
잠깐만. 나이스.
라스트 여기야.
알았어, 여기.
시드 다운이다, 야.
여기 뒤, 여기 뒤에. 포대 뒤에.
어, 어.
포대 뒤에.
같이 밀까?
아! 뒤에 붙었다.
아이고, 어.
막혔는데? 어, 좋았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똑같이 막으면 될 듯 계속.
폭만 조심하면 될 듯.
어, 폭 날라온다 슬슬. 밴 안 붙었지?
왼쪽 크레인, 왼쪽
붙었다, 여기.
아.
크레인.
야, 오른쪽, 오른쪽.
밴에 붙은 건 몰아냈어.
오른쪽 크레인 붙어있다. 여기 크레인이네.
아, 오케이. 나 안 내밀게.
어, 어.
저거 순한 거 같아. 그 본세가.
왼쪽 붙었다.
아우, 저거 그냥 빨리 터트려버릴게.
야, 붙는다, 붙는다, 붙는다.
오케이. 아,
오빠.
붙었다 얘들. 조심히 가로스게. 붙는다. 야, 이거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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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씨.
다운.
야, 경찰차 쪽에.
미끼 다운.
2대.
야, 경찰차 쪽에 하나 붙었어. 야, 경찰차 하나 붙었어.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 아씨.
다운.
천천히 해봐.
야, 라스트 경찰차, 라스트 경찰차, 경찰차, 경찰차.
아, 얘 다 보여, 다 보여. 괜찮아.
어, 살렸다, 살렸다. 사이만 살렸다. 경찰차 쪽에. 경찰차 쪽에.
나이스.
Nice.
왼쪽, 왼쪽, 라스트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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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저기 보이지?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쟤 스나야?
이거 설마 못하게 하면 돼, 설마.
조심. Nice.
나이스.
그래서
아, 폭을 너무 정빵으로 맞았다. 아, 뒤로 좀 뺄걸.
아, 근데 이거 러쉬 안 되는데? 한 명 없어가지고. 되나, 이거?
천천히 갉아먹자.
아, 러시 하지 말자. 갉아먹자, 그냥.
어.
나
아, 근데 쟤들 돌 수도 있다. 도는 거 봐야 돼.
밑으로 간다, 밑으로.
야, 버스 뒤에 한 명 붙어 있어줘.
아, 오케이.
어.
왼쪽 자기장이긴 한데, 일단은.
아, 그러네. 자기장이네.
아, 혹시 몰라. Oh, shit.
아, 씨발.
나 그 왼쪽 못 봐준다. 빠질 거야, 나.
어. 비행기 하나, 비행기 하나.
밴 터뜨려봐. Nice. 아씨, 어디고.
비행기 하나, 비행기 하나 있다.
나 밴에 붙었다. 설대 하나 있고, 빨컨 뒤에 둘.
야, 와, 위에.
왼쪽 도는 거 조심. Nice.
니키 다운. 밑에 도는 거.
설대 뒤에 하나 있고, 그, 나무 트럭 뒤에 있고.
나무.
아, 야, 그 비행기 위에 하나 있고. 어. 비행기 살려, 아, 야, 살렸다. 어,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저거 안 터졌구나.
아, 이건 오반데? Sorry. 못 살려, 못 살려.
죽었어, 아예? 살려봐.
아, 이거 못 살려.
아, 못 살려?
쪼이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
어. 나무 트럭 뒤에.
야, 빨컨 뒤, 빨컨 뒤, 빨컨 뒤 하나?
아, 이거.
아, 씨발.
설대를 강제로 밀어야 되는데. 아, 저기도 있네.
비행기 죽스나 살렸다.
Nice. 나 설대 붙어볼게.
야, 야, 빨컨, 빨컨, 야, 빨컨 뒤 둘, 빨컨 뒤 둘, 빨컨 뒤 둘.
나무 총 뒤에 하나. 나무 트럭.
아씨. 나갈 수가 없네.
Nice.
야, 빨컨 뒤 하나, 빨컨 뒤 하나, 빨컨 뒤 하나.
야, 설대 하나 붙어있어. 아. Nice. 나머지 설대, last 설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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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조심.
설대 사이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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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릴리, 릴리. 오, 30초.
그래.
나이스. 그래.
칼 조심.
개피, 쟤 개피.
20초.
개피다.
칼! Nice!
오,
호!
와.
아,
오케이, 4대 6이었고요.
네, 저게 맞긴 해. 아, 예. Sorry. 그 핸들을 바로 터뜨려버리네, 그거.
자동차로 터트린 줄 몰랐는데.
그니까.
그냥 받자마자 터트려버리네.
미친 캔드론인데? 아, 아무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으셈임.
<laughs> 아, 쫄깃쫄깃한데?
아, 이거
한번 자기장 뒤로 빠질 거야.
폭하면서 그냥 설대 밀어내고 바로 강설하면 안 되나?
그니까.
그래도 돼. 저거 운영해 한번? 사이먼 위치만 체크하면 되는데?
운영해도. 아니, 그 사이먼 위치 필요 없고 그냥 그 설만 하게 해주면 됨. 가스탄 해가지고 그 빨컨 뒤랑
돈 남은 거 버린다.
빨컨 뒤랑 통나무 뒤 거기만 딱 각 지워주고 내가 진입할 각만 벌어주면 돼.
통나무 뒤?
나는 힐 대용으로 그 뭐야 설대에다 가스탄 던질게.
어.
폭 들어올 수도 있거든. 나는 설치하고 죽는다는 마인드로 할게 일단. 저거넛이 좀 해줘야 되는데.
저거는 우리 운영 안 하잖아 지금.
어? 저거 안 샀어?
좀 부족해.
아, 오케이, 확인.
6,000원인가?
이거 어디 폭이냐?
아 미안, 잘못했다.
내가 가스 대기할게.
비행기 하나. 그렇다. 야야, 1층 1층 돈다, 1층 돈다, 1층 돈다.
설.
1층 돈다, 1층 돈다. 오른쪽 아래 조심, 오른쪽 아래 조심.
나무.
응.
다운.
나 살릴 거야?
어, 살려, 살려, 살려. 야, 여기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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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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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오케이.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여기, 보이다. 아씨.
사이먼 다운.
아, 뭐야, 왜 나 권총 들고 있어.
야, 내 뚝둘, 내 뚝둘.
버스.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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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니키 다운. 끝났다.
야, 다운 시켰어. 어, 둘 다운.
니키 여기. 나이스.
4대5 컷.
아,
어우, 겁나 탱킹했다.
나이스.
어우.
좋아하십니다.